자, 사모님, 요거 음, 우리 집에서 물이 새는지 확인을 하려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제 그 계량기에서 확인하시면 돼요.
예.
그래서 요거 계량기에서 확인하는 거는 근본적인 게 냉수관이 새는지 온수관이 새는지 그거 확인하기 위해서거든요. 온수하고 냉수하고 같이 연동이 돼 있어요.
예, 예.
그래서 딱 보시면 자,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면 요 별, 별 모양 보이시나요?
아, 예, 알아요.
요거 별 모양 회색.
예, 예, 회색. 예,
얘가 돌고 이게 육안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게 보이면 새는 양이 좀 많다는 얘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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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근데 육안으로 봤을 때 지금 안 돌아가잖아요.
예.
그러면 얘를 자, 이거 한번 비춰줘 보세요. 그러면 얘를 메인을 잠가 보시는 거예요. 그리고 딱 잠고 대략 요거 조금 새네. 이따 조여드려야겠네. 요게 어, 한 오 분 정도, 기본적으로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있다가 얘를 틀었을 때 돌아가면 안 돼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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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를, 어,
움직이면 안 된다고. 얘가 움직이면은 전혀 안 되고요.
음, 음,
가만히 있어야 돼. 그게 무슨 원리냐면, 그리고 고객님 그 배관이 집에 깔려있는 온수하고 냉수 배관 자체가 하나의 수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물이 꽉 차 있는데 얘가 물만 차 있는 게 아니에요. 우리가 물을 쓰려면 압력이라는 것도 필요하잖아요.
그쵸.
그래서 보통 가정집에서 뭐 삼 킬로그램든 뭐 사 킬로그램든 걸려 있단 말이에요. 수압이 약한 데는 뭐 이 킬로그램도 걸려 있고, 그러면 배관 내에 물이 있는데 그 물이 어디가 미세하게 새거나 아니면 빠지면 얘가 틀었을 때 그 빠진 만큼 채울 거 아니에요.
음, 예, 예, 예. 아, 채워지죠. 예.
그러면 얘가 그 돌아갑니다. 이 자체가.
어, 그 회색이. 예, 예.
그래서 이 돌아가는 양을 보고, 아, 얘가 미세누수다, 초미세다 이런 걸 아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물이 빠져가는 그 돌아가는 개수거든요.
음,
그 개수에 의해서 만약에 오 분에 뭐 살짝 돈다든지 오 분에 뭐 두 바퀴가 돈다든지 이런 그 돌아가는 회전수에 의해서 저희가 판단을 하는 거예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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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미세냐 아니냐. 그래서 고객님이 만약에 그래서 이게 전혀 안 돌아가면 이상이 없는 거고, 그래서 조금이라도 돌아가면 어딘가가 새는 거예요.
음, 생다는 얘기죠.
그래서 기본적으로 요거 검사를 할 때에는 어, 변기물, 변기 잠가야 되고 정수기 쪽 잠가야 되고, 그리고 집안에 꼭지라든지 이런 게 새는 데가 있는지 없는지, 새는 데가 육안으로 나온 배관이 새면은 안 돼.
아, 아, 음, 예,
그러니까 노출된 배관에서 아무 데도 새는 데가 없어야 된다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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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 무슨 얘기인지 알죠? 그래서 기본적으로 요거 계량기 검침을 하기 전에, 어, 저희 집에 정수기 잠가 놓고 세탁기 꼭지 새는 데 있나 없나 새면은 잠가 놓고, 그 다음에 정수기 잠가 놓고 뭐 이런 식으로 체크해 놓고 하는 겁니다.
어, 잠그고, 예, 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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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이해가시죠? 네. 그리고 이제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이게 내 집에서 새느냐 남의 집에서 새느냐 먼저 판단할 수가 있어요.
예.
요게 제일 중요해요. 요 계량기 보는 방법이.
예,
이제 한 오 분 정도 돌아간 것 같아요.
예,
자, 보시면, 자, 아까 제가 이거 잠가놨다 그랬잖아요.
예,
그래서 빛 좀 비춰보시겠어요? 돌아가는지. 자, 얘를 딱 돌렸을 때 풀면, 이제 아까 잠가놓은 거 딱 틀었을 때 안 돌아가면 정상이에요.
예, 예,
자, 안 돌아가지, 아무것도.
예, 예, 예.
끔찍을 안 하죠. 이거면은 이제 더 이상 새는 데가 없다는 얘기예요.
아, 예.
이제 이해 가시죠?